독일의 바이에른이라는 아주 독특한 도시가 하나가 있어요. 근데 이 도시는요, 오래전에 아주 거대한 운석이 떨어져 가지고서 생긴 아주 커다란 원형의 분화구 가운데 그 도시가 있는 거예요. 운석이 떨어졌을 때 엄청난 압력 때문에 아주 희귀한 수정체 암석들이 있고 또 수많은 미세한 다이아몬드들이 많아졌습니다. 아, 그런 것이 하나 떨어졌다고 이렇게 좋은 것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. 십삼 세기에 그 도시에 세인트 조지라는 성당을 이제 건축을 했는데, 그때 이 여러 가지가 알록달록한 그 암석들을 모아가지고 그 성당에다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방문객들은 성당 터와 벽에 아름다운 수정 조각들이 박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어떤 사람은 이 성당이 천상의 터에 지어졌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어요. 또 하기도 합니다. 성경은 다른 종류의 천상의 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세상에 오셨다 그랬습니다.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셨을 때 주님은 주님을 따르던 무리들을 하나님의 산, 살아있는 성전으로 뒤에 남겨두셨습니다. 그 살아있는 성전의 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고린도전서 이제 삼 장 십일 절에 말했는데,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. 독일의 그 바이에른 시에 있는 그 성당 건물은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 조각들로 이루어진 터 위에 지어졌습니다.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로 이루어진 영적인 교회는 궁극적인 천국의 터인 그리스도 예수 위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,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확실해졌습니다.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.
그리스도 안에 확실한 구원이 있습니다. 만사의 반석 되신 주 영원합니다. 살아있는 돌, 산돌 위에 쌓은 믿음 절대로 무너질 수 없습니다. 반석이신 그리스도는 우리의 가장 확실한 소망이십니다. 아멘.